올라가야 돼요?
저, 그러네.
내 목표는, 아, 아, 어?
도트 남는 거 없나?
근데 총 좀 별론데?
아, 이거 씨, 빡센데? 어디로 가야 되지?
차 있다. 차 타고 가죠.
승현이 바로 앞에 그거 있음. 다시야.
다시야. 아, 나 뭐야, 이래 가방도 없고 왜 이래, 이거.
다시야.
여기 가서 먹을까? 삼 번 핑 가서?
가죠, 빨리.
네. 여,
이거 내가 flare gun을 들고 있다고 해서 활성화된 건가? 오른쪽 아래가?
그렇진 않을걸요? 그럴 수도 있겠다.
식쌤 도트 남는 거 없죠?
여기요, 사배율.
사배율은 있어요. 빨리 오- 오면 안 돼요, 형?
가는 중, 가는 중.
삼 번 핑. 와우, 화풀인데?
승현쌤 죽은 대로 갑시다.
난죽택.
여기가 바뀌면 바로 쏴야지. 펑! 하고.
<laughs> 거의 지옥 생성기인데.
오.
잠깐만. 운전이 누구죠, 지금?
승현이. 승현이 잘함. 너보다 잘하니까 가만히 있어, 이 찐따야.
아,
크흠.
영상 봤어요?
아니요, 첫 번째 것만 봤어요.
<laughs> 우르르 가는 거. 아, 그럼. <laughs> 윤석쌤의 재활약.
사람이다. 쳐버려.
어딘데?
길 건너고 있었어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저기 있다, 바위. 아유, 안 보여.
바로 앉으세요. <laughs> 가만히 바로 앉으세요.
아, 이게 안 쏴, 안 되네.
안전벨트 매매 아저씨! 아저씨, 안전벨트! 벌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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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금.
안전벨 요즘 벌금이에요.
저 뛰어 올라온다. 여기 뛰어 올라간다.
맞나?
어, 뛰어온다, 막.
이, 사람이 뜨나?
막, 막, 막 뛰댕긴다. 어, 막 뛰댕긴다, 막, 사람이.
오케이.
여기도 괜찮겠다.
왼쪽에 차 소리.
차 있다!
<laughs> 또 혼자 맞았죠?
도망가! 미끄러 도망가!
또 혼자, 오, 말, 오, 잘한다. 운전 잘한다.
흠.
은석이만 맞게 하면 운전 잘한 거임.
기분 나쁜데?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 여기.
어디로 가야 하오.
여기.
여러분, 승현이가 삭제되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컨트롤 일을 누릅시다. <laughs> 방금 무슨 소리 못 들었습니까, 여러분?
<laughs> 바퀴 터뜨리는 거 봐, 빡쳐서.
와, 인성.
Flare gun, flare gun.
지금 아니야. 없어, 없어, 없어.
준비하시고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열받네.
아, 개웃기네. 퍽.
진통제 남으시는 분 하나만 주세요.
<laughs> 이렇게,
저, 저 하나 있어.
나 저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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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템 하나도 없어.
이렇게 갑자기 비굴해진다고? <laughs> 여기 사람들이 있었어요, 일 번 핑. 어, 오토바이. 어, 신, 저, 저, 스노우 오토바이 타주면 안 돼. 너무 타보고 싶다.
어디 있는데?
바로 앞에, 여기 일 번 핑.
이거 어느 쪽으로 할까? 이 뒤쪽으로, 뒤쪽으로 뺄까? 앞으로 뺄까? 우선 여기서 쏠.
다음은 차 뒤에 있.
도로 쪽, 도로 쪽, 도로 쪽.
오케이, 돌았죠.
근데 되게 범위 넓던데요, 그거.
네, 그러니까. 우선은, 대략적인 건.
미끄러지시.
흥석아, 승현이 쪽 가서 바깥쪽에 베란다 나가면 이렙 조끼 있거든.
아,
그거 먹으셈.
승현이 가서 바깥쪽 베란다로 나.
응, 승현이 보고 있는 앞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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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니야, 아직 다 가지 마.
이게 바로 말 그대로 망자 오더라는 거임.
아직 잘 모르나 봄.
지금 부르면 차 온다.
지금 부르면 아예 안 옴.
차 옴. 근데 이거 내가 그 뭐지? 아까 전에 확실하지 않아서 대답 못했는데 홍식쌤 말대로 페이지 줄어들 때는 그냥 쏘면 차 옴, 바깥쪽에서도.
아, 그래?
그럼 아니 안쪽에서 쏘면 차가 오나? 지금 봐봐. 오, 오른쪽에 보면은 차가 파란불 들어와, 그거 흰불 들어와 있잖아.
지금 전 안 돌았어요.
나도 안
아, 그래요?
갑자기 안 돌아와졌어.
들어와 있네.
아, 얘 망자 오피셜이에요. 미안해요.
아까 이거 줄어들 때 누가 flare를 쐈거든?
아니, 아니, 또 미안해.
근데 차 숫자가 안 줄어들었어.
아, 승현아 저거 타봐, 타봐. 한번 타보면 안 돼? 소리만 안 내고 그냥 세워가지고.
아, 그거
타고 들어왔는데?
아, 그래? 나 니 하고.
하면 더
이거, 이거.
이렇게 하면 이제 파란불이 깜빡깜빡 하면서
와, 멋있다.
오래.
멋있다. 쓸데없이 되게 높, 되게 높네.
자, 이제 사방 경계, 사주 경계,
사주 긴 게, 사주 긴 게.
사주, 사주 경계,
갱, 갱계. 사주 갱계.
사주 경계,
사, 많이 남았다. 사십이 명.
아, 요, 요 집에 있는 애들도 개꿀이겠는데? 건너갈래? 건너가 있을까?
비행기 온다, 비행기.
비행기.
이 방향에서 오는 것 같은데?
온다. 우리 거 깜빡인다.
소리 들린다. 어, 저기 내려와요.
어디?
야, 이쪽인가? 에, 이번 핑, 이번 핑쯤 여기 너, 위에서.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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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두 명, 두 명, 두 명 모임. 어차피 사람 있는 거 알고 있으니까 쏴버릴까 그냥? 못 오게?
예, 예, 쏴, 쏴.
승현 왼쪽 아래에도 보이는데? 너무 오래 내밀고 있지마 머리 날아간다. 떨어뜨렸고. 누가 하늘 좀, 하늘 좀 쳐다봐봐.
어디 떨궜어?
어디 떨어뜨린지 핑 찍게. 어, 오케이.
아, 조졌다, 씨발.
멀리 갔어? 삼 번 쪽으로 갔어.
안테나, 안테나. 안테나.
일 번 핑쯤.
삼 번 핑으로 붙어야 돼, 그러면?
쏜다. 건너편.
지네들끼리 싸우는 건가? 아, 저 위에서.
삼 번 핑 쪽으로 가야 돼요. 삼 번 핑 쪽으로 가야 돼요. 홍쌤.
오, 삼 번 핑으로 가, 가, 가자.
자, 쟤네들 견제할게요.
연막 준비하고. 먹을 때 연막 치고 먹어. 아껴놓고 승현 하나만 던지고 뛰셈. 어차피 저 거리 멀어서 웬만하면 잘 못 맞춰.
이번 핑 애들이 그 뒤에 애들이랑 싸움 붙었어요 지금.
오케이.
형, 빨리 와요. 빨리 와요. 형, 빨리 와요. 우석이 형.
야, 야 이거 이거 애답 있다.
어, 지금이다, 지금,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아, 옥상 떨어져.
은사 방금. 우와!
조졌다.
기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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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울어. 그렇지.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어디 어디?
먹었어?
사이임? 사이에 떨어졌어?
승현 먹고 있는 중.
그러자,
오, 개꿀.
어디, 어디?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고, 그러자고.
위치, 위치 개꿀, 위치, 위치, 위치 개꿀. 혹시 모르니까.
그러자고, 그러, 그러자고.
승현 우지 먹었다. 아, 우지랜다. <laughs> 어그. 애답 없음?
그 다음 총알 뭐니?
그러자고, 끝.
아, 그래요?
두 개, 이번에 두 개.
두 개밖에 안 나왔어?
어, 승현 앞에 보정기.
있어, 있어. 저 보정기 있어.
아니, 누구 딴 사람 갖다 주더라고. 보정기 주워놓으면서.
보정기 나와, 보정기.
<laughs> 은석이의 디너 타임이 시작됐는데. 온,
거기 삼 쪽이랑 그거 한 세트밖에 안 나왔어요? 세 세트?
남아요, 남아요.
온석.
남아요, 남아요.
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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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아.
남는다고?
아, 안 돼! 야!
상가파 나와요.
야, 이거 큰일 났다. 예티, 예티가 두 마리야. 야, 빨리, 빨리, 둘이. 와, 이게 뭐야.
삼, 삼 쪽이 없는데?
아니, 두 세트밖에 안 나온 것 같아요, 홍식쌤.
아, 뭐야.
길리는 두 세트밖에 안 나왔어.
아, 뭐야, 이 사람들.
<laughs> 홍식쌤 화면에서 찍어야겠다. 어, 안 보시네.
아, 이것도 중계해줘야 돼요?
<laughs> 어, 한 명 어디 갔어?
빨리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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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귀여워. 졸라 귀여워. <laughs> 이제, 이제 둘 다 말, 말 못함.
진짜 뚱뚱하다.
<laughs> 서린이다, 서린. 다시 쓴 캠으로.
오. 오. 오, 오.
와.
어.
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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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온석이 새까만데?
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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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
어? 어?
저 올라가자.
오, 오, 오,
코스모, 코스모드롬으로 올라가요. 아, 엠 누르니까 위로, 위로 이렇게 올라가면 될 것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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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잉, 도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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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도잉, 도잉, 도잉. 아이, 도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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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잉.
오, 오, 오,
왜 저래? 이거 사배율, 사배율 가져가, 사배율.
드링크, 드링크.
아, 또, 또,
사배율 가져가. 보정기 이거랑.
오, 오, 오,
도잉, 도잉, 도잉.
드, 드, 드링크, 드링크 달래.
아, 드링크 없다고! 없다고 아까 줬잖아!
어, 거지, 거지.
오, 오, 오,
오, 오, 오, 오,
<laughs> 미치겠다.
호, 오, 고, 오, 오,
쿰짝쿰짝 쿰짝쿰짝.
파오, 파오, 파오.
파파오, 파, 파오, 파오.
길리를 먹으면, 길리를 먹으면, 뭐야, 예티가 되는 사람들이 있다? <laughs>
<laughs> 오케이, 오늘, 오늘 업로드 각이다. <laughs>
왠지 코스모드롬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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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어, 오,
오,
오른쪽. 홍시쌤 오른쪽, 홍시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각.
나 싸운다, 나 싸운다!
저기, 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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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줘야 돼. 제발 그렇게.
개새끼.
뒤에 더 내려온다. 저 머리 맞춰버리죠, 홍식쌤.
죽었어요, 한 명.
<laughs> 진짜 웃기다. <laughs> 여기 내려온다, 애들.
아,
여기 일 번 핑. 자리 잡으셈. 뛰어서 자리 잡으셈. 봐요, 예티들, 예티들.
오, 오,
알겠지? 스쿼드 할 때는 진짜 제발 쏴, 엄호 사격을 해줘야 돼.
오, 오, 오,
저기 있다고 같이 숨으면 안 돼.
오, 구더기, 구더기.
근데,
<laughs> 구데기. 구데기.
어,
아하.
<laughs> 홍쌤 잡은 거 화살 꽂혀서 들어 누워있어. 계좌, 계좌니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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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 번 핑, 사 번 핑 이때 사 번 핑 쪽으로 들어왔대. 요 앞에 다시아 있어요. 홍, 승현이 앞에. 얘네 끊고 가는 게 나을라나?
오!
오, 오, 오,
아, 그, 그렇대요. <laughs> 아, 바이버 근데 진짜, 진짜 귀엽다.
파파오. 파파호.
다시아 타고 빠진 건 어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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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 번 핑, 사 번 핑, 사 번 핑.
아, 또 떨어졌다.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아니, 또, 석궁볼트가 또 있어? 아, 건너편에 쏠 것 같은데.
음, 너무 존재를 알리면 안 됨. 자기장 와요. 승현이 우측 계속 보는 중. 어, 아, 앞에 한 명, 앞에 한 명, 승현이 앞에 한 명, 여기 일 번 핑, 한 명.
오, 오,
쏴, 쏴, 쏴! 와, 오졌다. 글로 갔어. 스-, 은석이 쪽 갔어. 오른쪽, 오른쪽 철조망 뒤에 저기 회복 중, 회복 중 저. 나이스. 그래도 은석이가 승현이보다 시야는 낫네.
오?
<laughs> 오? <laughs> 노? <laughs>
어?
창문. 아니, 쏴줘야 돼.
하나 더! 오른쪽 하나 더! 아니야, 살릴 생각하지 마. 피 봐봐, 아이고.
오.
<laughs> 오, 아이, 진짜, 개웃기네.
개재밌다.
오, 오.
아. 아.